네, 안녕하세요. 저는 민중당 당원이면서 민주노총 건설노조에서 일하고 있는 허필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김재연 후보님 1일 수행비서를 맡게 되었는데요. 김재연 후보님의 사무실 위치, 혹시 사무실의 모습, 김재연 후보님은 사무실에서 무엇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문이 열리고 왼쪽 방에 보시면 바로 김재연 후보님 사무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김재연 후보님 뭐하고 있는지 문 사이로 살짝만 보겠습니다. 김재연 후보님이 회의를 진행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1일 수행비서이기 때문에 아랑곳하지 않고 가서 사무실의 모습을 그냥 공개하겠습니다.
얘기 같은 게 들었던 노동자, 건설 노동자를 위한 정치라고 하는 게
저는 오늘 1일 수행비서이기 때문에 사무실 곳곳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이사관리와
여기는 사무실은 사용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식당에 가서 식사나 회식을 하신다든지
보시면 여기가 김재연 후보님이 일하시는 책상
왜냐하면 뭐 남양주에
깔끔하게 계시죠?
남양주에 직접 거주자나 연고자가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났더니 상당히 통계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을 지역에서 민중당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김재연입니다. 건설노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지난 2012년 33살의 나이에 통합진보당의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 일했습니다.
노동자 서민을 위한 정치를 하겠다는 것이 제가 국회에 들어갔었던 주요한 이유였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정권 시절에 통합진보당이 정치 탄압의 희생양이 돼서 강제 해산됨에 따라서 노동자 서민 그리고 청년을 위한 정치의 꿈을 끝까지 펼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촛불항쟁 이후에 정치의 새로운 주인이 등장해야 한다는 그런 열망을 안고 의정부을 지역에서 지역의 정치 주체를 바꾸고 노동자를 정치의 참다운 주인공으로 일으켜 세우기 위한 이번 총선 투쟁에서 제가 후보로 출마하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의정부는 미군기지가 많은 도시로 유명하죠. 전체 미군기지 규모를 다 합치면 여의도의 2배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곳에 이미 미군들이 기지가 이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공여지가 제대로 개발되지 않고 무엇보다도 시민의 뜻이 반영되지 않은 채 개발업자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러한 개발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60여 년 동안 국가 안보라고 하는 논리에 의해서 안타깝게 희생되어 왔던 의정부 시민들의 자존감을 되찾고 의정부를 평화의 도시로 만들고 무엇보다도 시민들을 위한 복지를 위한 그러한 공적 개발을 이 땅에서 만들어내야 된다는 것이 저의 목표이자 시민들의 뜻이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실현하고 싶습니다. 네, 주휴수당 쟁취나 포괄임금제 폐기와 같은 주요한 정책과 공약들 마땅히 건설 노동자들의 요구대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근데 이와 더불어서 요즘 청년 건설 노동자들이 많이 합류하고 계시죠. 굉장히 반가운 일이고 환영합니다. 그런데 청년 건설 노동자들이 더 많이 현장에서 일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이를테면 대출 문제와 같은 부분들이 해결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도 불안정한 일자리 그리고 사회적 인식이 따라오지 못함으로 인해서 여러 현장에서 일을 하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많으시다고 생각하고요. 여러 정책적 방안들을 강구해서 건설 노동자들도 원활하게 대출을 받을 수 있고 사회적 신분도 또 보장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제가 해결하고 싶은 정책적 내용입니다. 네, 실은 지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후보들이 선거운동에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까지 차곡차곡 많은 지지자분들을 만나오고 있고요. 지금 의정부에 1000여 명의 민중당 당원들이 있는데요. 이런 당원분들이 또한 지역의 많은 유권자분들을 저에게 소개시켜 주셔서 그렇게 지지자분들을 만나는 시간들을 주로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 당원들 중에 젊은 건설노조 소속의 당원들께서 요즘 하루에 한 분씩 매일매일 일일 수행원으로 선거 캠프에 결합을 해주고 계시고요. 새벽 6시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현장이 아닌 이곳 의정부 선거 캠프와 지역 곳곳을 저와 함께 누비면서 아주 열성적으로 헌신적으로 선거운동을 함께 해주고 계셔서 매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씩씩한 후보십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분이신데요. 수원에서 출마하시는 임미숙 후보님을 추천합니다.